A, B가 숙소 근처의 식당 다섯 군데, 뭐 일, 이, 삼, 사, 오라고 하자. 중에서 각각 서로 다른 식당 세 개를 정해서 삼 일 동안 하루씩 저녁 식사를 할 거래. 그러면은 삼 일 동안 하루씩 저녁 식사를 할 거고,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A가 가는 것도 세 개 있을 거고 B가 가는 것도 뭔가 세 개가 있겠다. 그 중에 A, B가 저녁 식사에서 삼 일 중 이틀을 만나야 된대. 그러면은 각각 저녁 식사를 할 식당을 고르는 방법이지. 자, 그러면은 삼 일 중에 이틀만 만나야 돼요. 그럼 이 삼 일 중에서 만날 이틀을 정해야겠지? 삼, 씨, 이. 그럼 요렇게 이틀 같이 먹고 요거 따로 먹기로 했다고 하자. 그럼 같이 먹기로 한 식당이 정해져야 될 거 아니야? 그치? 그러면은 식당을 정하는 방법은 뭐 오, 사 해도 괜찮고, 아니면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뽑아서, 그치? 일, 이를 뽑았다 예를 들어서, 그치? 그럼 일, 이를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바꿔 먹을 수도 있지. 그러니까 일, 이를 언제 먹을 거냐 하는 이 팩 이렇게 구할 수도 있겠지. 그러면 이렇게 이틀 같이 먹는 거는 결정이 되었고, 따로 먹는 거, 그럼 A는 이 일, 이 말고 다른 삼, 사, 오 식당 중에 한 군데를 먹어야 되지? 삼. 그 다음 B는 이때는 A랑 안 만나야 되니까 A가 예를 들어 삼에 갔다면 B는 갈 수 있는 게 두 가지밖에 없겠죠. 오백칠십삼 번 남녀 학생 열네 명으로 이루어져 있대. 뭔가 남자애들도 있을 거고 여자애들도 있을 건데 얘네가 열네 명이다. 여기서 세 명의 대표를 선출할 거야. 그때 남학생이 적어도 한 명 포함되도록 하는 방법의 수가 삼백팔이래. 그럼 어떻게 돼? 그냥 열네 명 중에 세 명 뽑는 데서 여학생들 중에서 세 명 다 뽑는 경우 빼주면 되지? 그럼 여학생 수를 X라고 하면 남학생 수는 십사 마이너스 X가 되겠죠. 그러면 여학생 중에서 세 명을 뽑는 방법을 뺐더니 삼백팔이었대. 그러면은 십사, 십삼, 십이 나누기 육이고 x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 나누기 육이고 이게 삼백팔인 거지. 그럼 이거 계산하면 육 곱하면 숫자 너무 커지니까 그냥 계산한 거야. 그러면 십사, 십삼 곱하면 곱하기 이 하면 삼백육십사지? 그럼 여기 삼백육십사고 빼기 삼백팔을 하면 육분의 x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겠다. 그럼 삼백팔을 빼면 오십육이지? 이게 육분의 x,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육 곱하면은 팔십칠이지? 그럼 x는 팔이겠다. 이게 여학생 수니까 남학생 수는 십사 마이너스 팔 해서 여섯 명.
오백칠십사 번 어느 아마추어 탁구팀의 여자 선수는 남자 선수보다 두 명이 더 많대. 그럼 남자 X명, 여자 두 명 더 많아요. 이 중에서 여자 두 명으로 이루어진 여자 복식팀을 만드는 방법의 수가 이게 는으로 바뀌는 거지. 남자 한 명과 여자 한 명으로 이루어진 혼성 복식팀을 만드는 방법의 수보다 이십만큼 작대. 그러면은 여기 일 번이 여자 둘로 만드는 게 X 플러스 이 씨 이가 남자 한 명, 여자 한 명 복식팀은 여자 중에서 한 명 뽑고 남자 중에서 한 명 뽑고 둘 다 뽑아야 되지. 이 방법의 수보다 이십만큼 작대요. 구해줄 수 있겠지. 다음 오백칠십오 번 일곱 명의 학생이 수학 과제를 하나씩 제출했는데 선생님이 채점 마치고 일곱 명 학생에게 다시 임의로 나눠줬는데 세 명만 자기가 제출한 과제를 받았대. 그리고 네 명은 내 거 아닌 걸 받게 된대. 그러면 일곱 명 중에서 자기 거 받을 세 명 먼저 한번 뽑아볼까? 예를 들어 에이비씨가 자기 걸 받았어요. 그 다음 어떻게 돼? D, E, F, G는 내 거 말고, 그치? F는 F 거 말고 G는 G 거 말고 남의 거 받아야 되지? 이게 교란 순열이죠? 네 개 교란 순열 몇 가지야? 아홉 가지지? 곱해주면 됩니다. 오백칠십육 번 상자에 일부터 팔까지 자연수가 적혀있는 여덟 장의 카드가 있다. 여기서 네 장을 동시에 뽑았을 거야. 뽑은 카드에 적혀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합이 구 또는 십이 된대. 그럼 이렇게 가장 큰 수, 가장 작은 수 뒤에 더해서 구가 되는 경우, 두 번째 십이 되는 경우 이렇게 있겠지? 그러면 얘는 일, 팔, 이, 칠, 삼, 육, 사, 오 정도 있는데 얘가 가장 작은 수여야 하고 얘가 가장 큰 수여야 하니까 총 네 장 뽑아야 되니까 여기 뽑을 수 있는 거는 일이랑 팔 사이에 있는 숫자들이지? 그러면 남은 두 개 빼고 육 씨 이. 밑에에도 이가 가장 커야 되고 칠이 가장 작, 아니, 칠이 가장 커야 되고 이가 가장 작아야 되니까 칠이랑 이 사이에 있는 숫자를 뽑아야 되지? 그러면 사 씨 이. 삼이랑 육일 때는 이 씨 이. 그럼 사랑 오는 안 되겠다. 합이 십이 되려면 네 개 뽑은 것 중에서 일, 구, 이, 팔, 삼, 칠, 사, 육 정도 생각하고 일, 구 안 되지? 일, 구 안 되고 이, 팔이면 여기 가운데 다섯 개 중에서 두 개 뽑아야지. 남은 두 개. 삼, 칠이면 삼 씨 이, 사, 육은 또 안 되겠다. 이거 다 더해주면 되겠다.
오백칠십칠 번 일부터 이십까지 적혀있는 스무 장의 카드가 있어. 여기서 동시에 세 장을 뽑을 거야. 카드에 적힌 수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는 경우의 수는? 자, 삼의 배수를 만드는데, 뭐 이 배수를 만드는데 이런, 이런 게 있어. 배수를 만드는데 쌤이 알려준 각 자릿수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는 거 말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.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일부터 이십까지 숫자를 삼의 배수인 수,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인 수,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인 수로 한번 나눠볼게. 그러면 이렇게 있지? 삼 케이 플러스 일인 거는 요 왼쪽에 두 칸마다 하나씩 있을 거잖아. 그치? 어, 삼 케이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섯 개니까 삼 케이 플러스 일은 요 왼쪽 두 칸마다 하나씩 있으니까 여섯 개 플러스 십구까지 있죠. 헷갈리면 다 써라. 알았지? 칠, 삼 케이보다 하나 큰 숫자지. 하나 큰 숫자, 하나 큰 숫자 이렇게 있게 되는 거죠. 일부터 시작해서. 그래서 얘는 일곱 개가 있습니다. 삼 케이 플러스 이도 이부터 시작해서 이십까지 해서 일곱 개가 되거든요. 그러면 봐봐. 세 장을 뽑을 거야. 그치? 근데 이 세 장이 합쳐서 삼의 배수가 되는 방법에는 첫 번째, 이게 다 삼의 배수, 삼의 배수, 그러니까 삼 케이짜리, 삼 케이짜리, 삼 케이짜리를 다 뽑으면 다 더하면 삼의 배수가 맞죠? 그래서 삼의 배수 세 개를 뽑는 방법이 있어. 두 번째는 삼 케이짜리 하나, 그 다음에 삼 케이 플러스 일짜리 하나, 삼 케이 플러스 이짜리 하나, 물론 얘네 숫자 다를 수 있으니까 이렇게 나머지 일인 애와 나머지 이인 애, 그리고 삼의 배수를 다 합치게 되면 얘도 삼으로 묶여지잖아. 삼의 배수가 됩니다. 이건 좀 지울게. 그 다음 삼 번. 또 어떤 게 있냐면 삼 케이를 하나도 안 쓰는 경우는 삼 케이 플러스 일짜리를 몇 개? 세 개 뽑아도 그걸 다 더하면 삼의 배수가 되겠지. 삼 케이 플러스 이짜리도 어때? 세 개 뽑으면은 삼의 배수가 되겠죠? 그치? 이게 육이니까 삼으로 묶여지잖아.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어요. 그럼 첫 번째 방법은 삼의 배수 여섯 개 중에서 세 개 뽑는 거. 이 방법은 삼의 배수 중에서 여섯 개 중에서 한 개 뽑고 나머지 일인 애들 중에서 한 개 뽑고 또 나머지 이인 애들 중에서 한 개 뽑는 거지. 모두 셋 다 모두 뽑아야 되지. 마지막 방법은 삼 케이 플러스 일, 칠, 일곱 개 중에서 세 개 뽑는 거. 마지막은 나머지 이짜리인 일곱 개 중에서 세 개 뽑는 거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
오백칠십팔 번 주머니에 서로 다른 빨간색 공 세 개랑, 그러면 빨간색 공 뭐 대중소 이렇다 칠까? 파란색 공 대중소 이렇게. 이 주머니에서 한 개 공을 꺼낸 다음 다시 세 개의 공을 꺼낸대. 근데 다시 넣지 않는대. 그치? 그럼 나중에 꺼낸 요 세 개의 공 중에서 파란색의 공의 개수가 빨간색보다 많아야 된대. 그러면 꺼낸 공을 안 넣을 때는 처음에 꺼낸 공이 뭐냐에 따라 뒤에 꺼낼 세 개의 공이 영향을 좀 받지. 확률이 좀 다르잖아. 그럼 봐봐. 처음에 빨간 공을 꺼냈을 경우, 처음에 파란 공을 꺼냈을 경우 한번 볼게. 처음에 한 개 꺼낸 얘가 빨간 공이야. 그 방법이 세 가지죠. 빨간 공 꺼내는 게 세 가지지. 그래서 그 세 가지 중에 예를 들어 얘를 꺼냈다 치자. 그럼 나중에 꺼낸 세 개 공에 파란색 공이 더 많아야 되는 거지. 여기 파란색이 더 많으려면 경우가 어떻게 돼? 두 번째는 파란색을 세 개만 뽑든지 파란색 두 개, 빨간색 한 개 뽑든지 가능한 거지. 그러면 요거는 삼 씨 삼, 요거는 삼 씨 이, 이 씨 일 이렇게 되겠죠? 얘네 둘이는 더해주면 됩니다. 경우 나눈 거니까. 그래서 빨간 공을 꺼내는 방법, 파란 공을 꺼내는, 아, 두 번째 공, 세 공을 꺼내는 방법 해서 둘이 곱하기 해주면 돼요. 연달아 꺼낼 거니까. 처음에 파란 공을 꺼내는 방법 세 가지지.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요 하, 파란 공을 꺼냈다. 그러면은 뒤에 세 개가 파란색이 더 많으려면 이번에는 파란색 두 개, 빨간색 한 개밖에 안 되지. 남은 게 파란색이 두 개밖에 없어서. 그러면 이 씨 이 곱하기 삼 씨 일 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백칠십구 번 두 가지 종류의 벨을 이용해서 신호를 만들 거야. 하나는 사 초 동안 울린대. 그치? 이거를 큰 R이라고 할까? 한 종류는 일 초 동안 울린대. small r이라고 하자. small r. 벨과 벨 사이에는 일 초의 간격을 둔대. 이 두 가지 종류의 벨을 이용해서 십팔 초짜리 신호를 만들고 싶대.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는 해볼게. 그럼 이 R을 X개 썼다 치고 small r, 짧은 벨을 뭐 Y개 썼다 치자. 그러면은 총 합쳐서 이게 X 더하기 Y개인데 이 사이사이에 일 초씩 더 넣어야 하는 거죠. 맞니? 그러면은 총 필요한 시간이 십팔 초인데 그러면은 사 초짜리가 X개만큼 시간이 들 거고 일 초짜리가 Y개만큼 시간이 들 거고 그 사이사이에 일 초 시간을 또 다 더해줘서 십팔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러면 전체가 X 플러스 Y개라면 이 사이는 몇 개 있니? 라고 하면은 다섯 개면 이 사이 몇 개 있어? 네 개 있지? 여기까지 하면 다섯 개인데 이거 없잖아, 맞지? 네 개 있지? 그 전체 개수보다 하나 적게 있습니다. 그래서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 초만큼이 일 초짜리 쉬는 시간의 개수가 되겠지. 그러면은 이거 계산해주면 됩니다. 할 수 있겠지? 자, 오백팔십 번 일 반부터 칠 반까지 일곱 개 반이 있대. 사, 오, 육, 칠. 일 반과 이 반이 결승전 이전에 서로 대결한 일이 없어야 된대. 그러면 얘는 크게 보면 이렇게 두 군데로 나뉘어서 이 오른쪽 파란 구역과 이 왼쪽 빨간 구역에 일 반과 이 반이 나눠 들어가야지만 이 결승전에서 만날 수 있겠지. 그전엔 안 만나겠지. 그럼 첫 번째 케이스, 이 빨간 구역에 일 반이 있고 파란 구역에 이 반이 있는 경우, 빨간 구역에 이 반이 있고 파란 구역에 일 반이 있는 경우 생각해보자. 그러면 이 빨간 구역에 일 반 말고 세 개 반을 더 뽑아서 얘네를 두 개, 두 개씩 나눠야 되는 거지. 그러면은 빨간 구역에 선택할 거는 일 반 무조건 들어와야 되고 얘는 안 되고 남은 다섯 개 중에서 세 개 골라야 되죠. 그래서 일, 삼, 사, 오가 들어왔다 치자. 그럼 얘를 사 씨 이, 이 씨 이, 이 팩분의 일 똑같은 거니까 이 팩 나눠줘야 되죠. 괜찮지? 요렇게 두 개 똑같으니까. 이 반 같은 경우는 어때? 이 대진표가 두 명 한 명이라서 똑같은 게 아니지? 그러면은 이 반에 남은 이, 육, 칠이 들어왔을 거잖아. 그러면은 그냥 이 세 반 중에서 여기 부전승 아래 하나 뽑아주면 되지? 곱하면 됩니다. 똑같이 구해져요. 한번 해봐. 오백팔십일 번 세 개 모두 다른 여섯 개 구슬, 뭐 빨주, 노초, 파남보 일곱 개의 구슬을 세 개 상자에 같은 종류 세 개 상자야. 이거 구분해야 되지. 같은 종류 세 개 상자면 얘네 구분 안 됩니다. 그치? 그래서 그냥 개수 분할하는 거랑 똑같아. 조짜기 이런 느낌이야. 그치? 분할. 해볼게. 그러면 이 일곱 개를 세 등분으로 분할하면 돼요. 그러면 가능한 게 한 개, 한 개, 네 개 이렇게 가능하지? 한 개, 두 개, 세 개 가능하고 뒤집어지면 안 되죠. 그럼 두 개, 두 개, 어, 두 개 가능하네. 그치? 그러면 일곱 개를 한 개, 한 개, 네 개 나누는 방법은 칠 씨 일. 아, 육 씨 일이지. 육 씨 일. 그치? 그 다음 오 씨 일 곱하기 사 씨 사인데 같은 개수가 두 개 있으니까 이 팩분의 일.
얘는 다 다른 개수라서 괜찮아. 분할할 때. 얘는 분할할 때 다 같은 개수끼리 분할하지? 그럼 이백분의 일인 거야. 그치? 여기 두 개, 두 개, 두 개 해서 상자에 넣는 거는 의미가 없는 거야. 같은 상자라서. 한 가지 방법. 자, 다음 오백팔십이 가위바위보 게임을 한 번 했을 때 비길 경우의 수. 비길 거면 어떻게 해야 돼? 다 같은 거. 아니면 이 가위바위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은 이게 승부가 결정 나잖아. 그래서 가위바위보 다 있는 경우. 그럼 한번 해볼게. 다 같은 거 내는 경우는 모두 다 같이 가위를 내는 경우, 바위를 내는 경우, 보를 내는 경우 세 가지가 있지. 다 있는 경우 한번 보자. 네 명이니까 가위, 바위, 보를 냈다면 얘는 겹치는 거 하나를 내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하나는 무조건 겹치게 돼 있어. 그럼 얘도 경우로 나눠볼까? 가위가 겹쳤어. 가위 두 명, 가위 한 명, 보 한 명. 그치? 두 번째는 바가 두 명, 보가 두 명. 이렇게 생긴 거지. 가위 두 명 냈다 치자. 어떻게 돼? 이 네 명 중에 두 명을 고르면 그게 둘 다 가위인 거지? 그러면 사 씨 이. 나머지 바위 보를 내는 방법은 이 곱하기 일이죠? 얘네 둘이가 바위 하나 보 하나 내야 되니까 얘도 사 씨 이, 이 곱하기 일. 보 내는 두 명, 사 씨 일, 가위, 바위 내는 방법 두 가지 이렇게 있어. 그럼 이거 다 더해주면 됩니다. 오백팔십삼 번 여섯 명이, 회원 여섯 명이 네 개 수목원 A, B, C, D 구분되네, 그치? 각각의 수목원에 적어도 한 명의 회원이 사전답사를 가고 싶어. 그럼 적어도 한 명은 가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얘를 네 개 조로 나눠서 A, B, C, D 섞어 보냅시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얘를 네 개 조로 일단 나눠보자. 한 명, 한 명, 한 명씩은 적어도 가야 되니까 총 여섯 명이지? 세 명. 한 명, 한 명, 두 명, 두 명. 또 있나? 또 있나? 없지? 맞지? 두 명, 두 명 하면 안 되잖아, 맞지? 아까 세아린 거잖아. 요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. 그럼 조를 한번 나눠보자. 네 개 조로 나누는 방법. 자, 첫 번째. 여기 육 씨 일, 오 씨 일, 사 씨 일, 나머지 삼 씨 삼 곱하기 삼 팩분의 일 이렇게 돼야 되죠? 얘는 육 씨 일, 오 씨 일, 이 팩분의 일, 그치? 사 씨 이, 이 씨 이도 이 팩분의 일 이렇게 되게 되는 거지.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면 조 짜는 방법. 그럼 이렇게 네 개의 조가 정해졌으면 이 네 개의 조를 이 수목원에 보내는 방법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조를 보내는 방법 사 팩이죠. 그래서 요거 곱해주면 됩니다. 사 인승 자동차 한 대와 칠 인승 자동차 한 대. A, B를 포함한 여덟 명이 타려고 한대. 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명 더 있으면 되겠지? 이 중에서 운전면허를 소지하고 있는 사람은 세 명인데 A, B는 아니래. 얘는 운전면허 없고 요 중에 세 명이 운전면허 있대요. A, B가 서로 다른 차에 타도록 여덟 명이 모두 차에 나누어 타는 법. 운전석 제외하고는 구분 안 된대. 그럼 운전석만 구분되는 거지? 자, 운전석 먼저 안 치자. 야, 운전할 수 있는 사람. 요거 운전할 사람 세 명. 그치? 여기 운전석에 올 사람 두 명. 그치? 그럼 나머지는? 나머지 몇 명이 두 명 왔다 치자. 그럼 나머지 여섯 명이지? A, B가 서로 다른 차에 타야 된대. 그치? 그럼 가능한 경우는 A, B 다른 조에 속해야 되는 거죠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나눠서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면 A가 들어가 있는 조가 어, 지금 여기 이제 여섯 명 더 앉을 수 있으니까 남은 여섯 명, A 한 명에 B 쪽에 다섯 명, 그치? 두 명, 네 명, 세 명, 세 명, 혹은 네 명, 두 명, 다섯 명, 한 명까지 가능하겠지, 그치? 그러면 앉는 방법은 어, 이것보다 이게 좋으려나? 자, 운전석 안 치는 거 다음에 이렇게 해봅시다. 자, 운전석 앉는 방법 삼 곱하기 이지? 그럼 나머지 앉는 방법 해볼게. 나머지는 이렇게 두 명은 이미 앉았고, 그럼 A가 여기 앉을 수도 있고 A가 B가 여기 앉을 수도 있지? 혹은 B가 여기, A가 여기 있을 수 있지? 그치? 그 각각의 경우에 대해요. 그럼 A에 있는 조에 총 탄 사람들이 A를 포함해서 한 명, 이제 여섯 명 이렇게 가능한 거지? 다섯 명 이렇게 가능한 거지. 남은 여섯 명이니까. 나머지 여섯 명 앉히는 방법. 두 명, 네 명 괜찮고 세 명, 세 명 괜찮죠? 맞니? 그럼 이때도 이때 한 명, 다섯 명, 두 명, 네 명, 세 명, 세 명 이렇게 괜찮겠지? 그러면은 각각의 경우 한번 해볼게.
이때는 A만 여기 오고 나머지 다 여기 가야 되지? 그치? 그러면은 한 가지 방법밖에 없네. 그치? A만 여기 앉고 나머지 여기. 좌석 구분 안 된다며. 여기 두 명 오려면 이 남은 네 명 중에서 한 명이 A조로 와야 되고 나머지는 저쪽으로 가야 되지. 그치? 얘랑 얘는 반드시 구분이 되지. 왜? A가 타는 차, B가 타는 차니까. 이때는 A 쪽에 두 명 더 오면 되겠지? 나머지 애들은 B에 타면 됩니다. 이때는 다 이쪽에 타야 되니까 한 가지. 이때 B 쪽에 한 명만 더 오면 되지. 이때 B 쪽에 두 명만 더 오면 되죠. 이거 다 더해주면 되겠습니다. 엘리베이터가 칠 층에서 출발하여 일 층까지 내려갑니다. 그치? 칠 층에서 여섯 명이 탔어. 그래서 육 층, 오 층, 삼 층에서만 문이 열리고 문이 열린 층마다 적어도 한 사람은 내렸대. 엘리베이터 일 층에 도착했을 때 아무도 없었대. 그럼 요 세 개 층에 다 내렸는데 적어도 한 명씩 내린 거잖아. 그치? 그럼 이거 어떻게? 조짜서 분할해주면 된다. 그치? 분할해서 분배해주면 돼요. 자, 여섯 명. 여섯 명 어떻게 내릴 건데? 그러면은 한 명, 한 명, 네 명이 내릴 수 있지? 한 명, 두 명, 세 명이 내릴 수도 있고, 두 명, 두 명, 두 명이 내릴 수도 있지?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층에 내리 이제 조를 한번 짜보자. 같이 내릴 애들 조를 한번 짜보자. 자, 육 씨 일, 오 씨 일, 사, 이백분의 일이지? 얘는 다 다르니까 오 씨 이, 삼 씨 삼. 얘는 다 같으니까 삼백분의 일이죠? 아니, 이게 조 짜는 방법. 그러면 세 개의 조가 결정됐겠지. 이제 조가 구분이 되겠지. 들어가 있는 애들이 있으니까. 그럼 요 세 개의 조를 이 세 개 층에 내리게 하려면 삼 팩이지. 왜? A가 내릴 수 있는 게 삼 층, 세 개 중에 하나, 그치? B는 나머지 두 개 층, C는 한 개 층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, 육 층에 내릴 수 있는 게 세 조 중에 하나, 두 조 중에 하나, 한 조 중에 하나 해서 삼 팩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럼 요거 더하고 삼 팩 곱해주세요. 분할해서 분배하는 거죠. 다음 다른 파일이 있대. 그럼 얘는 구분되는 파일이죠.
백 메가, 백만 쓸게. 백오십 메가, 이백, 이백오십, 사백 메가가 있대. 최대 일 기가까지 저장할 수 있는 같은 종류의 유에스비 세 개. 구분 안 되지? 얘는 분배는 불가능하다, 그치? 그래서 뭐 분할만 하면 끝이다. 자, 분할하는 방법 생각해 볼게. 천이십사가 일 기가고 여기 최대 들어갈 수 있는 게 천이십사 메가바이트만큼 들어갈 수 있네. 저장하지 않는 유에스비 있을 수 있대. 하나도 안 넣어도 된다는 거지. 그러면 다 안 넣고 한 군데 다 넣을 수 있는지 한번 볼게. 이 용량을 다 합치면 칠백에다가 사백을 합치게 되니까 천백이지. 그러면은 천이십사까지가 최대인데 초과해서 안 된다, 그치? 그러면은 다섯 개 한꺼번에는 안 되고, 그럼 네 개 한꺼번에까지는 되냐? 어, 네 개 한꺼번에까지는 되네. 그러면 안 넣고 한 개 넣고 네 개 넣고 가능하죠. 그 다음 한 개 넣고, 아니, 안 넣고 두 개 넣고 세 개 넣는 것도 가능하겠죠. 그 다음 한 개 넣고, 여기 영 가면 안 돼, 알았지? 분할할 때는 적어도 같은 개수. 한 개, 한 개 하면 총 다섯 개니까 세 개 남았지. 그 다음 한 개, 두 개, 두 개 가능하겠네요. 그럼 이렇게 분할하면 끝이야. 그럼 어떻게 돼? 오 씨 일, 사 씨 사. 얘도 오 씨 이, 삼 씨 삼. 그치? 얘는 오 씨 일, 사 씨 일, 삼 씨 삼인데 이팩분의 일 해줘야 되죠. 같은 개수만큼 분할할 때. 얘도 이팩분의 일 해주면 됩니다.